네, 안녕하십니까. 돌순파파 이준수입니다. 너무 돌순파파라는 말이 제 입에만 익어가지고 그러는데, 자, 여러분들은 이제 산업안전보건지도사, 예, 산업안전지도사, 산업보건지도사 합격의 그 길까지는 꽤 많이 남았죠. 그러면 과연 어떻게 시험에 좀 임해야 될까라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새로울 겁니다. 열심히 해야지, 정말 열심히 해야지, 정정정정말 열심히 해야지, 그게 정말 옳다고 저는 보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하면서 한다면 분명히 합격에 도움이 되겠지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이 오리엔테이션 같은 경우는 어떤 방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좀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산업안전 또는 산업보건지도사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합격까지 일 차와 이 차와 삼 차가 진행이 되게 되는 거죠. 일 차는 오지사냥 필기입니다. 이 차 논술식이에요. 삼 차 구술 면접입니다. 지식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일 차와 이 차하고 삼 차하고 가는 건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많은 질문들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는 또 저는 이렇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알고 계셔서 이 교육을 할 때 또 이 수업을 할 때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대로 좀 따라와 주세요 라는 것을 좀 전달하고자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전화번호가 나왔는데 공일공 육삼육이 육공공일 육천일 번입니다. 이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가 맞습니다. 하지만 이 전화번호는 착신이 되어 있는 전화번호고 다른 전화기를 들고 다닙니다. 그 전화번호 뒷자리는 천구백구십이 번인 일구구이 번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전화를 해주셔도 얼마든지 제가 다 상담을 해드리고 다 해드리고 있죠. 그런데 전화를 못 받는 경우도 많아요. 전화를 못 받는 경우는 다른 업무가 있을 경우에 주로 강의라든지 그런 어떤 상담 미팅이 있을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문자를 보내주셔도 상관없는데 이 문자를 보내주는 게 갤럭시로 보내주신다 그러면은 여기서 저 착신 전화, 전화번호로 오는데 아이폰을 쓰신 분들이 보낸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 전화기만 아이메시지로 남게 됩니다. 대신 확인하는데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제가 늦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간혹 어떤 분들은 여기에다가 직접 카톡으로 등록해 가지고 보내주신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 전화기에 그대로 남아있지 착신이 저한테 넘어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뒤에 저희가 뭐 외부 출장 같은 거 있는 경우다 하면은 당일날은 확인 안 돼도 뭐 반드시 아무리 늦어도 이, 삼 일 내에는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서 카톡으로도 한, 한 번씩 답변을 드리긴 하는데 가장 좋은 것은 뒤에 이야기할 또 새로운 오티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카페에다가 그렇게 에, 내용을 적어주시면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것은 언제든 노트북만 있으면 볼 수가 있으니까 답변을 달아드리죠.
자, 그러면은 산업안전보건지도사 일 차, 이 차, 삼 차는 처음에 필기가 되는 건데 이 일 차 필기는 정말 조금만 공부하셔도 됩니다. 정말 조금만 공부한다고 해서 진짜로 이것만 한다면 안 되겠지만 이 말은 뭐냐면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보고 구분해서 할 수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일 차를 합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독학도 가능할 수는 있습니다. 반드시 강의를 들으셔야만 합격이 보장됩니다라는 소리는 저는 절대 안 합니다. 근데 이 일 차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일단은 이것을 보셔야 돼요. 일 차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시험의 점수가 사실 중요합니다. 뒤에 나오긴 하지만, 하지만 법령 일 과목 같은 경우는 최대한 높은 점수를 받으십시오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왜? 이 차에서도 삼 차에서도 같이 중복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가야 된다는 거죠. 무작정 외운다라고 해서 이것은 올바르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를 반드시 하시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다음에 이 차, 삼 차 준비할 때 명확하게 가자라는 거죠. 어쨌거나 일 차에 합격하셨다면 이제 이 차가 문제겠죠. 이 차는 기계 쪽 분야에, 그리고 건설 분야에, 그리고 보건 분야에서 직업환경의학 분야에 이렇게 이 차 강의가 물쌤닷컴에 개설되어 있죠. 예, 저는 기계를 맡고 있고요. 건설은 심종수 선생님, 그리고 신묘 선생님이 직업환경의학 쪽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분 다 제 수강생분들이셨죠. 예. 자, 그런데 이 이 차는 글로 쓰게 되면은 이 차, 말로 하게 되면은 삼 차가 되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일 차를 합격하셨다면은 이 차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뭐 카페나 이런 데 보게 되면은 오프라인 모임이 있던데 언제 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제는 오프라인 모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이 차 과목이 개설이 안 되었을 때 공부 방향을 알려드리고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하기 위해서 그렇게 같이 모여서 했던 거였죠. 근데 이미 이 차 강의가 이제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방향이라든지 공부 내용이라든지 자료들은 교재와 오리엔테이션에 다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차를 하기 위해서 오프 모임을 하고 있지는 않는 거죠. 그래서 혹시 과거의 자료를 봐서 어, 이 차 모임은 언제요? 그런 질문은 예, 이제는 예전의 일이 됐습니다. 그 점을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쌤닷컴에서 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삼 차 준비입니다. 이 차를 합격하시게 되면은 삼 차가 있겠죠. 그래서 매년 해오는 것이지만 삼 차는 실제 시험 보는 장소하고 동일하게 최대한 유사하게 가림막 다 쳐가서, 그리고 실제 모의 면접관은 그 이전에 이미 합격하신 실제 지도사이신 분들을 모시고 해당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실전 모의 면접을 실시합니다. 시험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답변의 방향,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게 올바르게 맞는지, 거기에 대한 것은 모의 점수는 얼마나 되는지 그렇게 실제 실시를 하고 있죠. 단 이것은 이 차 합격자에 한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아니, 삼 차를 내년에 볼 건데 미리서 좀 하면 안 돼요?
안 받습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이것은 시간이 물리적으로 해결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차 합격자이신 분들에 한해서 삼 차를 그렇게 모의 면접을 진행하고 있고, 모의 면접의 진행 결과는 참 좋아요. 일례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때부터 이제 좀 통계를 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음, 스물한 명 모의 면접 오셔가지고 열여덟 명 합격인가? 스물두 명 와가지고 열아홉 명 같은, 좀 헷갈립니다. 예. 그래서 어쨌거나 거의, 예, 거의 다 합격하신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이천이십삼 년도로 기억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같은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모의 면접을 역시 했는데 약 사십 명 정도가 오셨습니다. 꽤 많이 오셨어요. 물론 더 올 수 있는데 이제 거리가 멀어서 시간이 안 돼서 그런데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십 명 정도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합격률은 정확히 통계는 안 내봤지만 육십 퍼센트가 넘은 것 같아요. 카페에다가 뒤에 제가 자료를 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절반 이상을 합격하는, 그래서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합격하신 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서 합격한 것 같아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운도 따를 수 있지만 공부가 되어 있지 않고 방향을 정확히 모른다라면은 그 운은 절대 따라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도 이런 모의 면접 포함해서 합격한 것들은 네이버 돌순파파 산업안전 카페에 다 올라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나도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보다 나는 이거 할 수 있다, 나는 해야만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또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오티를 듣는다고 해서, 이 오리엔테이션 내용을 듣는다고 해서 강의를 들으라는 내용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합격까지 이런 순서에 진행되지만, 물론 이 단계는 크게 일, 이, 삼 차로 세 단계로 하지만 더 세부적으로 가야 되는 것들도 분명히 존재하죠. 그것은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하면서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산업안전기사의 어떤 뭐 범위도 바뀌었다고 하는데 일 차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내용은 어떻게 바뀌었어요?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법도 많이 바뀌고 내용도 많이 바뀔 수는 있는데 그 전에 일 차를 합격할 수 있는 그 합격 필기 전략을 한번 좀 세워보고자 합니다. 먼저 산업안전지도사, 산업보건지도사도 마찬가지예요. 일 차 필기 합격 전략은 산업안전보건법령과 산업안전일반과 기업진단지도 이렇게 세 과목으로 나눠지죠. 그러면은 이 기업진단지도 같은 경우는 안전지도사라면은 뒤에 산업위생 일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산업안전보건법령 스물다섯 문제 보건과 똑같습니다. 산업안전 일반, 왜? 안전지도사니까 산업안전 일반으로 스물다섯 문제가 나옵니다. 이것은 보건지도사하고 문제가 다릅니다.
이것은 보건지도사와 같지만 이것 같은 경우는 보건지도사는 이 과목에 산업위생 일반이라는 항목이 들어가게 됐죠. 산업위생관리기사하고 같은 내용인 거죠. 삼 과목의 기업진단지도는 실제 문제를 보게 되면 기업진단지도로 되어 있지만 전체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일곱 문제를 제외한 열여덟 문제 같은 경우는 기업진단지도로 나오고 이것은 보건지도사하고 문제가 동일합니다. 시험지를 보게 되면은. 하지만 나머지 뒤에 일곱 문제는 안전지도사에 따른 산업위생 일반이 나오고 보건지도사한테는 산업안전 일반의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이 질문을 주시는 게 나는 안전지도사를 공부를 하는데 산업위생 일반 이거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느냐, 너무 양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유첨 자료들을 만들어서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료실에. 한 에이포 용지로 한 열 몇 장 된 것 같은데 그 정도 자료의 기본 지식으로 가져가는 게 낫지 이거 전체를 다 공부하기에는 일곱 문제에 비해서 너무 분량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제일 고민을 많이 합니다. 해서 이런 전략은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죠. 산업위생 일반 분야를 신미옥 선생님이 이 안전 분야 쪽에서 나오는 이 기업진단 쪽에 해당될 수 있는 내용들을 별도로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같이 제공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산업보건지도사는 역시나 산업안전 일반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를 제가 했던 내용으로 해서 이제 다시 동영상으로 같이 서비스를 하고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결국은 이것은 뭐 이렇게 필기는 이렇게 세 개 과목으로 가는데, 그러면은 합격으로 가는 것들도 좀 우리는 생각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전체는 과락 없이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되는데, 제일 걱정하는 게 바로 이 기업진단지도입니다. 기업진단지도 부분은 안전이라면은 산업위생 일반이 나오잖아요. 이거 이 차에 하나도 안 나옵니다. 삼 차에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 차 패스용이에요. 결국 이것은 일 차만 하고 이, 삼 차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한다면은 전체 사십 점 이상의 과락이 없이 한 과목당 평균 육십 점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사십 점 기본만 맞고 가자는 식으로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또 시험이 어려울 수 있고 생소해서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사십 점을 최하로 봤을 때 이게 삼십육 점이면은 합격 못해요. 아예. 여기다 다 백 점 맞았다 하더라도. 이게 사십 점이라면은 전체 평균 육십 점 이상이니까 세 과목 합해서 백팔십 점이 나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백사십 점만 나오면 됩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백 점을 맞고 산업안전 일반에서 사십 점을 맞든 산업안전보건법령에서 칠십 점을 맞고 산업안전 일반에서 칠십 점을 맞든 합쳐서 사십 점보다 높은 백사십 점만 나온다면은 합계 백팔십 점이 되어서 이것은 일 차 합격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일 차를 보시고 이 차를 준비하신 분들에게 항시 제가 물어봅니다. 법령에서 몇 점 맞으셨어요? 그러면은 법령에서 이번에 꽈락만 간신히 면해가지고 육십사 점 맞았습니다. 육십팔 점 맞았습니다. 하게 되면은 이 차는 공부 정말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 그것은 객관식으로 보고 푸는 데 있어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만 한다 그래도 법령 같은 경우는 거의 칠십, 팔십 점 이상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백 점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법령이 가장 기본이 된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이 차도 나오고 삼 차도 나오니까. 그리고 산업 일반, 산업안전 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분야가 몇 개 여러 가지가 나눠져 있죠. 안전관리론, 그리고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 시스템 안전공학이죠. 시스템공학이죠. 그리고 기계, 전기, 화공, 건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가 분류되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산업안전 일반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산업안전 일반이 있는데 이제 이런 질문을 해요. 선생님, 교재가 왔는데요. 산업안전 일반이었고 산업안전 기사라 책이 왔어요. 이게 같은 내용이에요? 라고 물어봅니다. 예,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산업안전 지도사에서 산업안전 일반의 책을 별도로 써야 된다면은 산업안전 기사에 책 표지만 걷어내고 표지를 산업안전 일반, 지도사 산업안전 일반이라고 넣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똑같은 내용이니까. 그래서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산업안전 일반은 산업안전 기사의 내용으로 충분히 소화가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지금까지 설명하고 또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꾸준히 해왔던 거였죠. 그래서 산업안전 일반과 산업안전 기사의 필기는 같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인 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이 잘못 간 게 아닙니다. 그리고 산업안전 기사를 제가 같이 설명해서 이것은 지도사에서도 쓸 수 있도록 하고 산업안전 기사가 공부를 하게도 같이 쓸 수 있도록 기술사에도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지도사에서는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같이 섞어서 설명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더 기사, 지도사 광범위하게 폭넓게 공통으로 쓸 수 있도록 교재가 써져 있고 또 그렇게 인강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산업안전 기사의 과목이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출제 범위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원래 삼 년 단위죠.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도까지 출제 범위가 바뀌어 버렸습니다. 기준이 바뀐 거죠. 출제 기준이. 그런데 이 기준이 바뀐 것을 다시 설명하자면 일단 제목을 볼까요? 예전에는 안전관리론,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 그리고 기계위험방지기술, 전기화학, 건설안전기술까지 이렇게 여섯 과목으로 구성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산업안전 일반인 지도사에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여기에 있는 안전관리론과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에서 시험 문제가 대부분 여기서 나왔던 거였죠. 그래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왔는데 이거 나는 기계에 해당되는데 이거 화학, 화공, 전기, 건설 다 봐야 돼요? 라고 질문하는데 아니에요. 그냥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나는 정, 나는 화학을 화공을 생각하는데 나는 건설을 생각하는데 내가 이거 봐야 돼요? 아니에요. 이것만 보셔도 돼요. 근데 이거예요. 이것은 필기에 나오지만 내가 기계 분야를 선택한다 그러면은 이 기계위험 방지 기술을 들으셔야 됩니다. 왜? 기초가 되는 내용이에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내가 이걸 하지만 필기로는 나는 건설 분야다, 이거 들으시라는 거예요. 왜? 굉장히 기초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차, 삼 차의 기초 범위가 설정되기 때문에 기계, 전기, 화공, 건설 분야의 지도사들 같이 포함해서 이 차나 삼 차를 준비한다면 그 내용을 보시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기사하고 접목해놨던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은 이것들이었던 거였죠. 뭔가 제목이 달라졌어요. 이 제목의 출제문이었지만 산업안전기사에서 산업재해 예방 및 안전보건 교육으로 바뀌었고, 인간공학 및 위험성평가 관리로 되어 있었고, 기계기구 및 설비 안전관리로 되어 있었고, 전기화학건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있는 내용의 세부사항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냐? 이천이십삼 년도 이전의 내용과 제목만 바뀌었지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게 특징이다라는 거죠. 결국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자의 입장에서 예전의 내용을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책을 하는 게 나을까요? 기준이 바뀌었다면 이 내용으로 다시 하는 게 나을까 봤을 때 책을 다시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예전에 같은 경우는 이 안전관리론에 재해율이라든지 산업재해 조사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뒤에 바뀐 내용에는 여기 기계기구 및 설비 안전에 여기에 들어가 버렸어요. 보호구도 그렇고 아니면 산업재해 조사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중구난방으로 섞여 있게 된 거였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나올 수밖에 없는 이제 표지지만 내용은 그나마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진짜 안전지도사를 한다면 안전지도사의 출제 범위는 이 제목으로 출제 범위가 있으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이전의 내용을 그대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것을 정말 하고 싶어요. 근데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여기 아래도 중간중간에 법의 내용이 달려진 게 있습니다. 특히 안전보건 교육의 내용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에 그때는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하기도 애매하고 이걸로 하면 혼동되지 않을까 해서 그런 애매한 점이 있는데 그 내용들은 그래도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형태인 거죠. 하지만 예전의 내용은 사실 지도사 이 차기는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바뀌어 있는 내용이 이쪽으로 바뀌어 있는 내용이 있겠죠. 그것들은 바뀐 내용이 막 개정됐다는데 양이 많나요? 아니에요. 진짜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바뀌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겁을 먹는데 그것들은 추록이라든지 아니면 카페에다가 자료를 만들어서 자료실에다 업로드를 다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신다라고 한다라면은 그 해당되는 내용은 이 동영상 강의 옆에 첨부 파일을 그렇게 다운받을 수 있죠. 거기에도 같이 이렇게 올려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는 전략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 차 필기로 본다고 했을 때 이 필기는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보게 되면은 그래요. 뭐 요즘 들어서 많이 지도사 강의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뭐 우리는 합격자가 몇 명 나왔다, 우리는 몇 명 나왔다는데 이상하게 물쌤닷컴에서는 합격자 몇 명 나왔다, 몇 명 나왔다 그런 소리 잘 안 하죠. 예. 왜냐, 별로 홍보 안 합니다. 예. 어차피 아시는 분들은 알고 다 옵니다. 예. 그래서 소문으로만 계속 하고 있고 지금까지 소문으로만 하고 있는데 그러한 입소문이 잘 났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이 칭찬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런 칭찬에 무색하지 않도록 또 계속 노력하고 저도 그렇지만 물쌤닷컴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 항시 매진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오리엔테이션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과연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이 되느냐 아니냐 그런 차원을 떠나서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될 수 있다라면은 저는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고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라는 것을 같이 곁들여서 여러분들 의지를 북돋고자 하는 그런 오리엔테이션에 가깝습니다. 공부 방법은 어떻게 좋을지, 공부의 전략을 어떻게 수립할지 좋을지는 이미 그 전에 나와 있는 오리엔테이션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다른 내용을 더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뭐 유튜브에다가 돌순파파만 치게 되면은 제 해당되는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고맙게도 그 상담 전화 오셔가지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 여러 오리엔테이션을 들어봤는데 그래도 선생님의 목소리와 선생님의 말투 이런 것들이 저랑 좀 맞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저를 선택했다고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너무나 고맙죠. 예. 선택을 당해서 간택을 당해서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너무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오리엔테이션만 보지 마시고 예, 따로 유튜브에서 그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오리엔테이션이 제가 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공부 전략을 수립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좋은 것은 카페에 나와 있는 합격자들 합격 수기를 읽어보신다라면은 공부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도 그렇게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법령 강의라든 산업안전 일반 강의라든 기계 분야 이 차를 하든 기업 진단을 하든 간에 제 입장에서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의 입장에서 이걸 들었을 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 내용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다가갔으면 하면, 다가갔으면 하는 마음이 진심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모두 합격을 이미 이 내용을 듣고 준비를 계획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이미 합격입니다. 자격증, 면허증은 내가 열심히 해서 나에게 오는 것도 있겠지만 아직 내가 받지 않았을 뿐입니다. 안전보건공단이라든지 아니면은 고용노동부라든지 뭐 산업인력공단에 거기에 지금 맡겨놨을 뿐인 거죠. 그리고 자격증은 품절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누구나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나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하신 분들이 다 처음 시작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할 수 있다라는 것에 그런 뭐 시작이 반이다라고 하지만 아닙니다. 예. 시작은 반은 아니고 시작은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노력, 단 최소한의 노력으로 합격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이 있다면 더없이 좋겠죠. 뭐 쌍코피 터지면서 공부하는 것도 좋겠지만 좀 적절한 노력에 내가 시간을 할애해서 공부를 한다라면은 그게 가능할 수 있다라면은 그 시간을 적절히 배정하고 최소한의 노력으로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인강의 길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제공드리고자 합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합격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 합격하시는 것을 믿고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